본문은 이사야 40장에서 55장까지 바벨론 포로 시대를 다루고 있는 이야기 중에 이제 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통상 편의상 첫 번째 바벨론 포로 전 시대에 활동했던 이사야의 그 예언의 메시지를 제1 이사야라고 이야기하고요. 바벨론 포로 시대에 활동했던 이사야의 예언 이 활동을 제2 이사야의 시대다, 이렇게 이제 칭하기도 합니다. 이 제2 이사야의 예언 중에 가장 중요한 예언은 이제 무엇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희망을 노래하고 그리고 재건과 회복의 시대를 꿈꾸고 또 그에 걸맞추어서 또 자신들의 삶을 다시 되돌아보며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재정비하는 그런 메시지를 다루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이제 생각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바벨론 포로 시대 때 이스라엘이 직면해야 했던 그 절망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라를 잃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구심점이자 중심이었던 예루살렘 그 성전이 다 파괴되었습니다. 그리고 먼 곳 예루살렘에서 거의 3000km 정도 떨어져 있는 타국 땅, 낯선 땅에서 포로 생활을 해야 됐습니다. 이방인으로서요. 그러니까 그들이 생각할 때 얼마나 큰 절망에 사로잡혔겠습니까? 이제 크게 두 가지 이제 질문에 직면했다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 있을 텐데요. 첫 번째, 어떤 생각을 가졌냐면, 하나님은 이 바벨론 왕보다 약한 분인가? 바벨론 왕이 섬겼던 우상신보다 우리 하나님이 약하단 말인가? 이런 의문을 가질 수 있었겠지요. 또 하나는 하나님은 우리를 진정 버리셨는가? 우리는 어디에서 희망을 찾아야 하겠는가? 이런 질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었단 말이죠. 첫 번째 질문과 관련해서 생각해야 될 것은, 과연 하나님은 바벨론 왕보다 약하셔서 그 왕이 섬기는 신보다 약하기 때문에 전쟁에 패하여서 우리가 이렇게 포로 생활을 하게 되었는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스스로 이런 의구심을 가졌을 때 그들은 그 의구심에 대한 해답을 어디에서 찾았느냐? 첫 번째 이사야, 바벨론 포로 전에 활동했던 이사야를 통해서 그 의문을 깨뜨렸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미 이사야를 통해서 그리고 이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고한 바가 있잖아요. 너희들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으면, 늘 그동안 살았던 삶의 모습을 되돌아보아라. 하나님을 거슬려 살았던 너희들의 행태를 하나님 깨닫게 하시려고 바벨론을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게 하시겠다. 이미 예고하지 않았느냐. 그 이사야 선지자 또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이 바벨론 왕보다 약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바벨론 왕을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셨다라는 것을 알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이방의 신보다 약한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오히려 만방의 왕으로서 바벨론 왕을 사용하셔서 우리를 깨닫게 하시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첫 번째 의문에 관해서는 그 의문을 깨뜨릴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두 번째 의문이 남았잖아요. 과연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셨는가? 이대로 그냥 심판한 것으로 우리를 끝장내셔서 우리는 더 이상 희망이 없는가? 이 의문에 대해서 이제 대답을 해준 것이 바로 우리가 제2 이사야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2 이사야 시대의 이제 첫 번째 예언의 메시지는 무엇이냐면 이사야 40장 1절에 보면 위로하라 라는 말로 시작해요. 너희는 내 백성을 위로하라. 하나님께서 제2 이사야를 통해서 첫 번째 주셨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절망으로부터 건지시는 일이었어요. 그러니까 위로의 메시지를 주신 것이다. 그렇죠. 심판은 멸망이 아니다. 소멸이 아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일종의 재창조의 과정이다. 이렇게 인식을 하도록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메시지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모든 성경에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는 반드시 희망의 메시지와 짝을 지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심판을 예고하실 때 심판 그 자체를 목적으로 하신 적이 한 번도 없으세요. 심판을 말씀하시는 것은 그 심판은 깨달음의 도구가 되어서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온전한 백성들로 다시 세우시고 재건하기 위한 과정으로서 심판을 이야기한 것이지, 심판 그 자체가 목적이 되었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바벨론 포로 전에 활동했던 이사야 선지자도 심판의 메시지만 준 게 아니에요. 동시에 희망의 메시지를 반드시 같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흩으시기도 하지만, 바벨론 포로 상황에서 흩으시기도 하지만 다시 불러 모을 것이다. 분명히 이렇게 희망의 메시지를 같이 주셨습니다. 제2 이사야를 통해서는 그 희망의 메시지를 더 강조하고 부각시켜서 이제 말씀을 주셨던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이 심판으로 너희를 끝장내는 것이 아니라 그를 통해서 오히려 너희를 재건하실 것이고 재창조하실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신 것입니다. 이제 그 약속의 확실한 증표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서 고레스라고 하는 왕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바벨론 포로 시대에 고레스 왕을 미리 예고하신 거예요. 이 고레스 왕이 누굽니까? 이 왕이 바로 바벨론을 물리치고 페르시아 대제국을 건설했던 왕이에요. 이 왕이 바로 성경에는 바사의 왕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식으로 표현하자면 페르시아예요. 이 고레스의 등극과 함께 바벨론이 멸망을 합니다. 그리고 페르시아가 부상을 해요. 그리고 이 고레스가 했던 위대한 업적이 무엇입니까? 주전 538년에 고레스 칙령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본국으로 돌아가도록 명을 내려요. 근데 이때 이 고레스 칙령 안에 무엇까지 담겨 있습니까? 너희는 돌아가서 예루살렘 성전까지 재건하라. 뿐만 아니라 그 재건에 필요한 모든 물자까지도 전부 제공한 거예요. 바벨론 포로기 때 느부갓네살 왕이 쳐들어왔을 때 성전을 다 외파하면서 그 안에 있는 모든 값진 보화, 금은 보화를 다 가져갔거든요. 이 고레스 왕 때 그 모든 걸 다시 다 돌려주어서 본토로 돌아가서 성전을 재건하도록 도왔던 왕입니다. 근데 그 왕을 이미 바벨론 포로 시대에, 즉 바벨론이 아직도 그 세력을 확장하며 그 세력이 꺾이지 않은 상황에서 고레스를 미리 예고하신 거예요. 근데 이 왕을 예고하실 때 어떤 표현을 쓰고 있느냐? 1절 다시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에게, 이런 표현을 써요. 이방인의 왕이잖아요. 바사의 왕입니다. 이 왕을 일컬어서 내가 선택했다는 뜻이에요. 기름 부어 세웠다는 뜻입니다. 본래 이 기름 부음을 받았다라는 표현은 이스라엘의 왕에게만 지칭된 표현이에요. 이스라엘의 왕, 제사장, 예언자들을 세울 때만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셨거든요. 근데 이방인의 왕을 기름 부어 세웠다라는 말은 무엇입니까? 고레스를 하나님께서 특별히 준비하셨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왕이 지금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와서 힘을 제대로 쓰지 못하는 상황이니 하나님이 그들을 건져내기 위해서, 재건하기 위해서 이방인의 왕을 들어 쓰셨다. 그렇게까지 하나님은 일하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여기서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어떤 이방인의 왕에도 부여되지 않은 칭호예요. 기름 부어 세우셨다. 이 기름 부어 세웠다라는 말에서 메시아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스라엘, 절망족에 있는 이스라엘, 우리는 더 이상 어디에서 희망을 찾을 수 있을까라고 낙담해 있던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이런 메시지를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을 시켜준 겁니다. 특별히 네 가지 중요한 사실을 확인시켜주고 있어요. 첫 번째, 진짜 왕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는 거예요. 여호와가 만왕의 왕이라는 겁니다. 지금 너희 눈앞에 아무리 악이 횡행할지라도, 죄악이 난무할지라도, 아무리 어둠의 세력이 땅 곳곳에 그 세력과 위세를 떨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공의로운 통치를 막을 자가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그게 여호와가 왕이시다라는 말이 갖고 있는 가장 중요한 의미예요. 하나님이 세계의 왕이시고 온 우주의 통치자이시기 때문에 우리 눈에 보기에 당장의 어둠과 악은 당장에는 그 위세가 등등할지 모르지만 금방 꺾이고 바로 그들은 다 하나님께서 물리치셔서 다 사라지게 만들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자면 너희들 보기에 지금 포로 생활의 이 바벨론의 왕, 이 왕이 여러분들 앞에 이 세계에서 가장 무시무시하고 살아남기 위해서 순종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이런 상황에 처해일지라도 하나님은 이 왕도 다스리는 분이다. 고레스를 통해서 이를 다 물리칠 것이고 아무리 기세가 등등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이들을 꺾으실 날이 반드시 올 것이다. 이제 그런 의미를 이제 갖고 있습니다. 두 번째 2절 말씀을 보시면 또 무슨 의미를 갖고 있느냐? 하나님이 친히 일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저 왕만 세우셔서 글로 하여금 대리 통치하도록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맡겨놓고 팔짱 끼고 지켜만 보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친히 일하신다는 거예요. 고레스를 세울 때도요, 2절에 보니까 내가 너보다 앞서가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앞서가서 험한 곳을 평탄하게 하겠다. 하나님이 친히 일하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다만 우리가 제대로 알아차리지 못할 뿐이에요. 우리 인식의 한계 때문에, 우리 눈이 어두워서, 우리 귀가 어두워서 제대로 알아보지 못할 뿐이지 하나님은 일하신다는 거예요. 지금도 일하시고 우리 인생을 통해 일하시고 나는 거예요. 우리가 알아차리지 못하는 곳에서, 우리가 미처 우리의 시선이 닿지 않는 곳에서, 우리 귀가 닿지 않는 곳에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 때문에 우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가 하는 일 때문에 산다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하시는 일이 훨씬 더 크고 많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 때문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자비 때문에 우리가 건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걸 여기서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고레스, 그 고레스 왕을 세우기 전에 내가 이미 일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고레스가 얼마나 특별한 일을 많이 했냐면요, 세계사적으로서도 아주 기념할 만한 왕이에요. 도무지 그 고대에 지금으로부터 몇 년 전입니까? 2500여 년 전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이 어떻게 이런 생각이 가능할까 싶을 정도의 아주 특별한 왕이에요. 세계사적으로도 유례가 없습니다. 이 고레스 칙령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죠. 이건 그의 고레스 칙령은요, 최초의 세계 인권 선언문으로 그렇게 여겨질 만큼 아주 특별한 예요. 고대 사회에 어떻게 이런 왕이 있을 수가 있을까 정도예요. 그래서 그 고레스 칙령에 담겨져 있는 비문이요, 비문의 복제품이 UN 세계 사무국에도 비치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정도로 당시에 고레스가 가졌던 그 특별함이 있는데요. 어디서 왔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특별히 세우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신앙 고백을 통해서 확인하지만 세계사적으로 그렇게 유래를 찾아볼 수 없는 왕의 활동의 이면에 여호와 하나님이 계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친히 일하시는 분이에요. 세 번째, 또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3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은 당신 자신이 누구인지를 드러내시는 분이에요. 내가 여호와 하나님이다. 이렇게 드러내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세상에, 하나님 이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리는 분이 누구이시는지를 알리시는 분입니다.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알리셨죠. 역사를 통해서 알리셨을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또 성경을 통해서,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알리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 스스로의 능력으로는 알 수 없어요. 우리의 이성의 한계 내에서 하나님을 판단하고 생각한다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죠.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드러내 보이실 때 그것을 곧 계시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 대한 지식의 기초는 계시에 있어요. 즉 하나님이 먼저 우리에게 당신이 누구이신지를 보여주시고 알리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을 기초로 하나님을 알아가는 존재이고 탐구하는 존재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인 줄을 네가 알게 하리라. 뿐만 아니라 우리뿐만 아니라 이방 왕에게도, 이방 민족들에게도 그날이 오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완성의 때가 언제입니까? 하나님이, 여호와가 하나님이신 줄을 만방이 알게 되는 날, 그게 바로 마지막의 때, 예수 재림의 때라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내가 나의 종 야곱, 4절, 내가 택한 자 이스라엘을 위하여. 하나님은 무엇보다도 이스라엘, 오늘 우리는 새 이스라엘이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새 이스라엘입니다. 하나님은 특별히 우리 이스라엘, 예수 믿는 자를 통해서 당신을 드러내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많은 다른 방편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드러낼 수 있지만 가장 원하는 방식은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을 통해서. 우리는 그 보통 사람들이 아닌 겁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일하시고 역사하시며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그분이 눈에 보이는 것보다 더 분명한 실제라는 사실을 예수 믿는 우리들을 통해서 드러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보다 책임적으로 주의 거룩한 백성답게 거룩을 지향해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때문에 고레스에게 특별한 칭호를 주신 거예요. 그 얘기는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특별한 위상, 이스라엘의 특별한 위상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그 누구보다도 주목하시는 겁니다. 모든 사람을 향해 사랑과 자비를 베푸시는 분이지만 특별히 예수 믿는 사람들을 우선적으로 주목하신다는 뜻이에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보통 사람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은 특별히 우리를 더 관리하신다는 거예요.
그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사시되 주님을 왕으로, 여호와가 진짜 하나님이시며 그 하나님의 우리 인생을 향한 그 선하신 통치와 우리 인생에게 부여하신 사명을 오늘도 마음을 새기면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시는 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좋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의 복된 말씀 가슴에 품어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님이 왕이십니다. 세상이 아무리 악해도, 죄악이 난무해도, 어둠이 이 세상에 횡행해도 하나님의 선한 통치와 공의로운 통치를 가로막을 수 없다는 사실을 저희들 굳게 믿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친히 일하시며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되 우리를 주목하여 보시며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하신다. 오늘 말씀을 통해 일깨워 주셨사오니 오늘도 주의 복된 자녀답게 온전한 삶 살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환우들을 위해서, 우리 가정의 자녀들을 위해, 특별히 폭염 중에 큰 고통을 당하는 우리의 이웃을 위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나라와 민족 위해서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